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예, 어저께 부처님 오신 날 휴일 잘 보내셨나요? 날씨는 좀 괜찮았던 것 같은데 하루 쉬는 날이라 금방 시간이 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루를 쉬었는데 어제 이제 미국 시장도 그냥 전향 좋지 못하다 보니까 또 테이퍼링 얘기도 자꾸 나오고 국채금리도 계속 상승하고 그런 영향인지 오늘도 우리 증시 큰 폭의 폭락은 아니었는데요. 그래도 좀 많이 만회하면서 마무리가 됐지만 어쨌든 그렇게 강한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3162로 10포인트 하락을 해서 코스피는 마감이 됐고요. 코스닥은 소폭 오르면서 이렇게 971포인트 정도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급도 개인들만 이렇게 8,500억 정도 매수를 했고요. 기관 좀 매도했고 연기금도 큰 물량은 아니지만 그동안 그래도 소폭 매수하던 거에서 코스피는 매도를 했습니다. 코스닥은 250억 정도 매수를 했네요. 그래서 당일 추이 보시면은 계속 개인들만 좀 매수를 하는 모습이었고, 일단 외국인 같은 경우 계속 매도폭을 늘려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5월에 아무래도 이제 실적 시즌이 끝나고 지금 이제 기대감이 좀 사라진 것도 있고 공매도가 시작된 것도 있고 그런 영향들로 이렇게 좀 계속해서 좀 약세를 보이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미국도 계속 좋지 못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지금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코스피 종목도 보시면은 오른 종목도 있기는 하지만 지금 특히 대우조선해양 조정폭이 너무 큽니다. 사실 그냥 오늘 진짜 팔아버릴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왜 이걸로 고통을 받고 있어야 하는 생각도 들다가 또 이렇게 5%씩 빠졌을 때 팔기에는 또 억울한 느낌도 들고 해서 일단은 지금 수익 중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보려고 오늘 매도를 하진 않았고요. 일단 그래도 수익은 챙기고 싶어서 한 20% 정도가 깨진다고 하면, 플러스 20%가 깨진다고 하면은 좀 매도를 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포스코 같은 것도 와, 그동안 되게 괜찮았는데 조정받고 또 오늘도 5%나 빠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회사는 괜찮다고 하는데요. 애널리스트나 그런 이제 증권 방송 보면은 좀 의견들은 갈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더 좋을 거다, 이거는 더 좋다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다, 그래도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자, 아무래도 중국 쪽 온실가스나 이런 영향들 때문에 철강 쪽 이제 영향을 받아서 그 이제 반사 이익을 우리나라가 중장기적으로 받을 거다라고 이제 보는 시각도 있고, 이제 저도 사실은 그런 부분에 좀 더 마음이 가서 일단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지금 현재 이 코스피 종목들은 어차피 등락폭도 크지 않고, 그쵸? 뭐 개별 종목 중에 많이 갖고 있는 거, 뭐 기아차 같은 거만 좀 많이 갖고 있고 나머지는 사실 크게 갖고 있는 종목도 없거든요. 그래서 본 게임이 아닙니다, 사실 제 입장에선. 그래서 본 게임은 사실 여기죠. 코스닥 종목. 아, 정말 본 게임이고, 오늘 뭐 에코프로비엠, SK머터리얼즈 이런 거 좀 오랜만에 이런 거 올랐습니다. 천보, ENF 테크놀로지 사실은 전혀 불안하지 않은 종목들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뭐 대형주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튼튼한 회사기 때문에 뭐 전혀 불안한 부분은 없고요. 그냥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로 좀 오늘 손실이 점점 큰 것들로 내려오면 컴투스 같은 거 좀 계속 지금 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럼에도 이제 크게 걱정은 없고, 더 빠져주면은, 오히려 더 빠져주면은 이제 지금 추가 매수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의 본게임, 저의 지금 비중이 가장 큰 엑세스바이오, 정말 왜 이럴까요? 왜 이럴까? 저도 모르겠습니다. 뭐 실적도 잘 나왔고, 그리고 뭐 홈키트 승인도 기다리고 있고, 다음 달에 SD바이오센서 상장도 기다리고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이슈가 있는데, 뭐 오늘 진단키트 업체가 전반적으로 다 빠졌습니다. 사실은 오늘 씨젠도 이렇게 한 씨젠이 6% 정도 이렇게 하락을 했거든요. 75,300원까지 빠졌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무증 물량이 이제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물량이 이제 주식수가 많아지고 이제 내 계좌에 또 플러스로 찍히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그러다 보니 오늘 아무래도 무증 물량 들어오면 결국에는 좀 주가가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영향을 좀 많이 받지 않았나 싶고요. 뭐 아무래도 씨젠 그 진단키트 대장주가 이렇게 많이 빠져버리니까 또 다른 주주도 영향이 있는 건지 좀 전반적으로 좀 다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액바 이렇게 차트를 보면은 요때 좀 반등으로 쭉 올라가 줄 것처럼 하더니 그냥 또 다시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빼버리고 있고요. 지금 뭐 차트상으로는 지금 뭐 60일선, 121선 지금 뭐 만나기 직전이긴 한데요. 지금 또 5일선이 내려오고 있고, 지금 뭐 아무튼 지금 뭔가 좀 너무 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이제 답답한 마음에 이제 IR에 좀 전화를 많이 해봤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뭐 오늘 8번이나 IR에 계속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가 통화가 안 돼가지고 뭐 통화 중일 때도 있고 연락이 안 될 때도 있고 그래서 여러 번 전화를 했고요. 저랑 이제 제 친구 그 쭈과장이 같이 계속 전화를 했는데 결국에 이제 쭈과장이 연락이 돼가지고 통화를 해가지고 좀 오늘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듣기로는 오늘 뭐 다른 거는 뭐 다 뻔한 얘기입니다. 주주환원 정책 관련해서는 계속 검토 중이다. 뭐 최근에도 확인을 했는데 회사에서 검토 중이다. 이런 얘기만 나오고 있고요. 그거는 뭐 그래도 계획 없다는 것보단 낫긴 하지만 검토를 너무 오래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충분히 다 검토하고도 남았을 시간인데 어쨌든 그건 그렇고, 그 다음에 생산, 뭐 판매 이런 거 문제 없다. 뭐 그것도 똑같죠. 그래도 어쨌든 문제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만 해도 감사하죠. 뭐 문제가 있다는 것보단 낫잖아요. <laughs> 그죠? 어쨌든 문제 없다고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홈키트입니다. 홈키트. 지금 홈키트 승인이 나야 뭐 이제 급등. 그 예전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항원키트 승인 나고, 그리고 수젠텍도 FDA 승인 났을 때 상한가 같고요. 이렇게 승인 날 때는 그래도 상한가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날도 뭐 이게 마지막에 패대기 치긴 했지만 <laughs> 보시면은 17%까지 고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FDA 승인 이슈는 아무래도 시장에서 크게 반응을 하긴 하거든요. 특히 또 홈키트 같은 경우는 어쨌든 더 이제 앞으로 최종의 궁극에 가야 할 방향으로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홈키트가 중요한데요. 그 좀 새로운 소식이라고 하는 거는 지난주에 FDA에 이제 승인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뭐 임상은 지금 거의 다 끝나가고, 그러니까 저도 정확히 EUA 정확한 그 세부적인 절차는 모르겠어요. 찾아봐도 잘 안 나오던데 정확한 절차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임상이 다 끝나고 저는 뭐 신청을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임상이 거의 뭐 막바지고, 그래서 지난주에 승인 신청을 했고, 그 다음에 임상이 끝나면 거기에 이제 또 임상 결과를 제출할 거고, 그렇게 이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뭔가 더 한 단계 지금 절차가 지금 거의 최종 단계까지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고, 그 예전에 최영호 대표님이 얘기한 대로 2분기 안에 우리 홈키트 승인이 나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뉴스로 보셨겠지만 코로나 진단키트 SD바이오센서 6월 유가증권 시장 상장 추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뭐 정말 진짜 이렇게 실적이 난 건지 모르겠지만 1분기 실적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크게 났습니다. 뭐 씨젠을 그냥 능가해버리는 그 실적이 났는데요. 그걸 토대로 공모 희망가를 이렇게 66,000원에서 85,000원까지 정해가지고 공모할 금액이 무려 1조 3천억까지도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공모가 상단으로 가게 되면은 한 8조 8천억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시총이. 그래서 보통 이제 최근에 지금 공모주 열풍은 거의 대부분 공모가 희망 범위 중에 상단으로 가는 경우가 많은데, 어쨌든 이렇게 85,000원이 만약에 가고 SD바이오센서가 8조 8천억으로 이제 인정을 받는다고 하면은 뭐 씨젠을 비롯해서 또 엑세스바이오 요 세 개 정도가 지금 진단키트계에서 이제 규모 면에서 영업이익 면에서 이제 뭐 3대장이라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비교 평가가 좀 되지 않을까 하는 좀 기대가 되고요.
지금 다음 달 6월 그 10월에서 11일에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을 한 다음에 이제 공모가 정해서 15, 16일에 그 일반 청약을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6월 24일 결국에 유가증권 시장 입성이 목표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리 엑세스바이오 결국에는 6월달 안에는 지금 SD바이오 센서는 뭐 날짜가 확정됐다고 봐도 될 것 같고요. 요 정도 기사가 나왔으면은 6월달 안에 이렇게 요 일정대로 간다고 치면은 이건 SD바이오센서 이슈, 그러니까 좀 진단키트 쪽으로 조금 관심들이, 투자자 관심이 쏠릴 그런 좀 기대는 6월달에 확실히 이제 나오는 거가 있고요. 홈키트도 요거는 이제 홈키트는 확정은 아니지만 그 전에 이제 대표님 그 언론 인터뷰 한 거, 그리고 지금 뭐 지난주에 그 FDA에 승인 신청했다는 거, 그런 이제 내용들을 봤을 때 계획대로 된다고 하면은 6월 중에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홈키트 승인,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우리의 운명이 이제 한 달 이내에 좀 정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laughs> 엑세스바이오를 사실 이렇게 오랫동안 들고 갈지 몰랐기 때문에 뭐 2분기 실적까지, 그러니까 2분기 실적 보려면 또 결국에 8월까지 가야 되잖아요. 그때까지 보유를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급적이면 6월 안에 저도 시세를 한번 줘가지고 좋게 아주 큰 수익 내면서 수익 실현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주가는 우리 주주들의 바람과는 달리 이렇게 가고 있고요. 뭐 혹시 뭐 어떤 분들이 얘기하듯이 제가 팔아야 또 오르는 건지, 제가 이때 팔았더니 지금 3일 동안 이렇게 한 3,000원 넘게 올랐거든요. 그래서 또 여기서 또 한번 팔아줘야 또 반등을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팔기를 기다리고 있는 건지, 제 계좌를 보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또 뭐 친구가 시범 삼아 조금 팔아봐라 이런 얘기까지 했었는데 <laughs> 어쨌든 일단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좀 오늘 좀 하락해서 저도 슬프지만 3일 동안 오른 거 다 반납해버렸네요. 결국에 요때 종가가 25,700원이었으니까 25,850원, 뭐 거의 요때로 다시 돌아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고 내일 금요일인데 좀 반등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 보시면은 오늘 뭐 계좌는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뭐 그대로 네 종목 정도 플러스 이고 마이너스 쭉 있고, 컴투스가 마이너스 크고요. 그래도 액바 아직 3, 4% 수익 중입니다. 예. 그리고 대우조선해양 자꾸 수익 까먹어서 한때 40%까지 갔었는데 이것도 마음이 아프고요. 한 20% 되면 그냥 수익 확정할까 생각 중입니다. 물론 반등 나와주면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량주, 뭐 왔다 갔다 하는데 오늘 포스코 크게 하락하면서 다시 또 마이너스 4%까지 내려앉았고요. 기아차가 자꾸 슬금슬금 빠지고 또 삼성전자가 6%까지 또 내려왔습니다. 근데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삼전하고 현대차 이런 자동차, 기아도 마찬가지고요. 요런 종목은 그냥 크게 힘을 주고 가져갈 마음도 있기 때문에 더 내려와주면 삼성전자 같은 거 좀 크게 매수하겠습니다. 지금 뭐 1600 정도 있으니까 좀 크게 매수해가지고 쭉 올해 연말까지도 그냥 가져가 볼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계좌는 요렇고요. 오늘 좀 증시가 뭐 그렇게 힘이 있지 못한데요. 원래 이렇습니다. 주식이라는 게. 그동안 너무 작년부터 강세장이었고 원래 보통 박스피, 지지부진 뭐 이런 게 <laughs> 원래 한국 증시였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이런 부분에도 익숙해지시기 바라고, 오른 거 좀 수익 실현하고 또 내려간 거 그 실적에 비해 과도한 거 조금 더 사고 뭐 그런 식으로 좀 비중 조절하시면서 대응하시고 현금 비중 항상 꼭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